아, 너무 좋다. 이렇게 바다도 보이고 경치 좋은 데 나와서 고기 구워 먹으니까 진짜 좋다. 난 열심히 고기 굽고 있는데 할아버지 왜 이렇게 안 오시지? 할아버지 고기 식어요. 빨리 와요. 아, 힘들어 죽겠어요, 할아버지.
아유, 그래요. 아유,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
아, 팔 아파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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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
아, 할아버지 힘들어 죽겠다고요. 빨리 와요. 고기 굽고 있잖아요, 할아버지.
아이, 놈아, 나는 지금 힘들게 나무 해오고 있었는데 뭐가 힘드냐, 그게.
생색은?
<laughs>
난 열심히 고기 굽고 있었구만.
아이, 그래요.
할아버지, 제가 열심히 구워놨으니까요. 한 점 드셔보세요.
아유, 그래, 그래. <laughs> 아, 이런 거에다가는 이렇게 쇠주 한 잔 딱 하는 게 좋다. 에? 자, 한 잔 받아라.
제가요?
예.
할아버지 앞에서 어떻게 술을 마셔요?
아이, 괜찮냐, 이 할애비한테 이 술 같은 거 배우고 그러는 거야. 자, <laughs> 아, 이런 데 나와가지고 그냥 우리 손주하고 술 마시니까 좋네.
잘 먹겠습니다.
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, 이놈아. 아유, 어른하고 먹을 때 이렇게 돌려서 먹어야지.
네, 할아버지.
그럼. <laughs>
<laughs> 할아버지, 고기 한번 드셔보세요.
그래요. 응.
제가 열심히 구웠단 말이에요.
응. 아유, 맛있겠네, 그냥. <laughs> 응.
이거 탔다. 여기 버려야겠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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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놈아. 아이, 이걸 왜 버리냐, 이 귀한 거를. 응? 아이, 이 하레비 때는 먹을 게 귀해가지고 이 보릿고개라는 게 있었어요. 아, 이렇게 탄 거는 털어서 먹으면 되지 버릴 게 어딨냐. <laughs>
<laughs> 맛있어요?
맛있다.
<laughs> 다행이다.
<laughs>
어? 어? 에이, 누가 이렇게 땅바닥에 음식물을 버렸어. 하루 좀 드세요. 이거 좀 털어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거든요?
<laughs> 아, 그래요, 그래요.
버릴 게 어딨어요, 할아버지. 좀 드시고 계세요.
응.
<gasps> 큰일 났다! 아, 할아버지 큰일 났어요!
아, 왜?
아까 음식물 쓰레기 수거해 간다 그랬거든요.
어.
아, 할아버지 먹어야 되는데! 가져가지 마세요! 버릴 게 어딨냐고요! 버릴 게 어딨냐고!
아유, 이 갈매기도 있고 좋네. <laughs> 아이, 그래서 우리 할멈 먹을 거 좀 이렇게 좀 챙겨놔야 되겠네. <laughs> 아이, 어휴, 아유, 아유, 아이, 할멈 줄 걸 이 갈매기가 이게 다 물어갔네. 아유, 어떡하나, 이거. 아유, 뭐 어떡하냐, 가져와. 아이고, 미치겠다. 아유, 아유, 이놈아, 그거를 이거 가지고.
아니, 나 없으니까 춤추고 자빠졌네. 춤추고 자빠졌어. 나 없으니까 신나요?
아유, 왔어요. 아유,
아유, 아유, 나왔는데 고기 구워 먹으려 했어요. 고기, 내 고기 빨리 줘요.
아이, 그 저기 갈매기가 물어갔어요.
내 고기 어딨어?
아유, 이러지 마요. 아, 이러지 마요. 아유,
나. 말리다 너도 맞는다.
어우,
일로 와, 갈매기. 누가 물어갔다. 누가 물어갔다. 누가.
아유,
앉아.
아유,
누가 먹었어? 얘기해. 얘기하면 봐줄게. 비둘기한테 얘기 못 들었냐? 어? 얘기하라고. 한 놈 때문에 만든 거야. 어? 이거 먹은 거 한 놈 때문에 만든 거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유,
너 웃어? 불이 실룩실룩 된다. 어? 불이 나간다. 똑바로.
아유, 아유,
불이 나가 꽉 다물어. 안 돼. 너들은 안 되겠어. 저기 등대 선착순. 등대 선착순 1등만 살아남는 줄 알아. 날러, 날러. 날개 보인다. 날개 보여.
아유,
어? 부리가 휘날리도록 날러. 그렇지. 온다. 1등 온다. 1등 온다. 그렇지. 고기를 처먹었으니까 1등이지.
아이고, 아유,
어? 이게 고기를 처먹어서 힘이 남아돌아서 1등이야. 너는. 꼴등부터 엎드려 뻗쳐.
아유,
얘 때문에, 한 놈 때문에 만든 거야. 어? 너 뱉어. 내 고기 뱉어. 뱉으라고. 뱉어. 1분에 1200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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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
때문에.